앞으로 일, 이 년 안에 다가올 경기 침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 그걸 잘 알고 있다면, 공부를 하고 있다면 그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또 다른 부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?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. 제가 목이 안 좋아서 한 일주일 정도 쉬었는데 지금은 좀 컨디션이 좋아졌습니다. 여기 입술에 이거는 <laughs> 어, 힘들어서 부르터진 건 아니고요. 아이들하고 놀다가 아이들이 박치기를 해서 좀 다친 거거든요. 어, 아무튼 현재는 상태가 굉장히 좀 좋아져서 여러분들하고 또 이렇게 재밌게 부동산 수다, 재테크 수다를 떨 수 있게 됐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건강의 중요성을 느끼고 있고, 여러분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항상 내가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, 어, 미리미리 휴식도 취하고 하시기 바랍니다. 저도 그냥 뭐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했는데 몸은 그게 아니더라고요. 몸은 힘들다고 <laughs> 어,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기를 다시 한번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하고 알아볼 내용은요. 어, 향후 일, 이 년 안에 경기 침체가 올 거예요. 그런데 그 경기 침체가 어떻게 얼만큼 올지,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두면 좋아요. 왜냐면은 예전에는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이런 상황을 잘 몰랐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당했죠. 그런데 아, 경기 침체가 오긴 올 거구나. 언제쯤 올 것이고 어느 정도로 강도로 올 것이고, 이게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좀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순간들이 언제쯤 오고 우리가 어떻게 좀 대비를 해야 될지, 충격은 얼마큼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실은 그 사이 열세 번의 금리 인상이 있었습니다. 열세 번의 금리 인상 중에서 열 번의 경기 침체를 불러온 거죠. 확률로 따지면 거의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확률이에요. 그러면 최근에 금리 인상을 하게 되니까 다시 한번 경기 침체가 올 수 있겠구나, 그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기간이 어느 정도 후에 왔는지, 그 온 양이 얼마나 됐는지, 그걸 통해서 우리가 한번 어, 경기를 좀 알아보는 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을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. 여기 보시면은 이게 금리표예요. 이 선이 금리를 나타낸 건데, 금리 이렇게 올리는 시기도 있었고, 어, 내리는 시기도 있었고, 그렇죠. 금리를 올리거나 내리거나 했을 때 경기 침체가 어느 정도 후에 왔는지, 여기 보이시는 이 회색 선 있죠. 이 회색 선들이 경기 침체가 왔던 시기입니다. 그래서 한번 차분하게 볼까요? 여기 보시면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오십칠 년까지 금리를 올리니까 경기 침체가 왔죠. 그 다음에도 금리를 올리니까 경기 침체가 오고, 그 다음에도 금리를 올리니까 경기 침체가 오고, 그 뒤에도 똑같죠. 계속 이렇게 금리를 올릴 때마다 경기 침체가 왔어요. 총 열세 번 금리를 올렸다 그랬죠. 여기 보면은 어, 금리를 올렸는데 경기 침체가 안 온 적이 세 번 있습니다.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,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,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, 이 세 번은 금리를 올렸는데 경기 침체가 안 왔어요. 그런데 열세 번 중에서 이 세 번은 안 왔고요. 나머지 열 번은 경기 침체가 왔었습니다. 확률상으로 따지면 금리 인상이 경기 침체를 불러오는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여기 보시면 이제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아주 얇게 회색 선이 보이죠. 경기 침체가 정말 짧았어요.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왔지만 주식이나 부동산이 빠르게 반등하면서 그 기간이 굉장히 짧았죠. 그런데 그 짧았던 시기에도 우리나라 코스피는 얼마나 떨어졌을까 한번 보게 되면은 이천이백 포인트에서 천오백까지 떨어졌었죠. 그러면 산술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떨어졌을 때가 육십팔 퍼센트 정도이니까 어, 하락률이 대략 삼십이 퍼센트, 저 짧았던 기간에도 주식 하락률이 삼십이 퍼센트 정도 달했다는 거죠, 평균적으로. 아, 그러면은 이렇게 얇은, 어, 경기 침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좀 무시하면 안 되는구나, 그 부분을 알 수 있고, 지금 현재 금리가 이제 제로 금리에서 어디까지 올린다고 했죠? 오 퍼센트까지 금리를 올린다고 했습니다. 그럼 과거에도 이렇게 비슷하게 이 비슷한 구간에서 금리를 올렸을 때를 보게 되니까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. 이천사 년 오월 달부터 금리를 올리기 시작해서 이천육 년 팔월 달까지 금리를 올렸습니다. 이때 일 퍼센트 금리에서 오 퍼센트까지 금리를 올렸으니까 우리가 향후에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 정도 갈 것이다. 지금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비슷하죠. 제로금리에서 오 퍼센트 가나 이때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가나 비슷해요. 그리고 금리를 올리는 시기도 한 이 년 정도 올렸죠. 근데 앞으로 어, 미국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시점부터 한 이 년 정도는 오를 거다. 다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시점적으로 비슷합니다. 그러면 이 시기에는 어땠는가? 경기 침체는 언제 왔냐면은 이천팔 년 일월 달부터 왔어요. 그러면 대략 한 삼십 개월 후에 경기 침체가 시작이 된 거죠. 금리 인상을 하고 삼십 개월 정도 지나니까 경기 침체가 오더라. 금리를 올리면 바로 경기 침체가 오는 게 아니라 그 효과가 한 이 년 반 후에 나타난다는 거죠. 과거의 데이터들도 비슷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고 보통 한 이십오 개월에서 삼십 개월 후에 경기 침체가 이렇게 왔었죠. 그러면 이걸 통해서 우리는 앞으로 우리 경기 침체도 금리를 올린 시점에서 한 이십오 개월에서 삼십 개월 사이에 올 수 있겠구나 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. 금리를 올해 초부터 올렸죠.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지금 뭐 거의 일 년 좀 안 지나긴 했지만 일 년 정도 지났다고 치고 앞으로 한 일 점 오 년, 일 년 반 후에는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겠구나. 그 말은 한 이천이십사 년쯤에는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겠구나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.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서 좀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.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말이 실은 진짜 많은 전문가들이 하는 말입니다. 굉장히 어렵게 하는 말을 제가 좀 쉽게 풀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.
어, 많은 전문가들이 보통 어, 삼십 개월 후에 경기 침체가 오더라. 금리 인상을 하고 나서. 그리고 그 경기 침체가 계속되지 않아요. 과거에 보니까 어땠어요? 경기 침체들이 짧은 구간 이제 있었다가 사라졌죠. 경기 침체는 평생 가는 게 아니라 잠깐 뭐 일 년에서 삼 년 사이에 경기 침체가 왔다가 또 경기가 좋아집니다. 그러면 우리는 이걸 통해서 알 수가 있죠. 아, 저 경기 침체라는 것이 왔다가 가는 거니까 경기 침체가 왔을 때 우리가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이런 것에 투자를 해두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또 다시 한번 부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는구나 라고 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. 실은 이 내용도 제가 쓴 책 있잖아요. 주식 비법서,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던 내용이에요. 원래 제가 한 육백 페이지 정도 쓴 줄 알았는데 에이포 용지로 육백 페이지를 썼더라고요. 그래서 책 사이즈로 전환하니까 한 구백팔십 페이지인가 <laughs> 나왔는데 그 구백팔십 페이지를 줄이고 줄여서 이제 삼백 페이지로 만들었거든요. 어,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뺀 내용이기도 한데 어차피 방송으로 할 거라서 빼기도 했는데 아무튼 이 주식 비법서에는 저런 내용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저런 내용들을 굉장히 쉽게 풀어서 해놨거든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십일월 일일부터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주문을 받을 예정이에요. 그래서 아마 한 십일월 십일부터 발송이 될 것 같은데 어, 그때 신청하시면 되고, 혹시나 어, 부동산 비법서 이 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그때 신청 못했어요 하시는 분은 같이 신청하시면 어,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십일월 일일 날 신청을 시작하게 되면은 제가 영상으로 자세하게 올리고요. 아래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클릭하면 쉽게 그곳으로 이제 이동이 가능하게 해서 신청을 좀 쉽게 도와드릴 테니까 어, 그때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같이 공부를 열심히 잘해서 이번 기회에 또 여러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자산을 더 일궈 나가는 그런 기회로 삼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시시각각 바뀌는 내용도 알아보고요. 아, 지금은 또 이렇게 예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최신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어, 미국의 많은 전문가들이 어렵게 내놓은 리포트를 또 쉽게 분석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